울산 출신 국회의원들의 국회직 진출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사선의 정갑윤 의원은 국회 부의장에, 삼선의 강길부 의원은 기획재정위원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외고산 옹기축제가 전통을 잇기보단 전시성 행사에 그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전통 가마 대신 가스가마에 옹기틀을 이용하고 있고 외지 옹기 판매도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봉대산 불다람쥐 제보자에 대한 포상금 지급을 두고 울산시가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비공개 자문회의까지 열었지만 누구에게 얼마를 줘야 할지 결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씨씨티비가 석 대나 있는 스쿨존에서 교통사고가 났지만 어디에도 사건 당시 상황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프로그램 오류로 이십 일 가까이 녹화가 되지 않았지만 통합관제센터는 전혀 몰랐습니다. 보이스피싱 수법이 갈수록 교묘해지면서 피해 사례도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유행하고 있는 수법과 피해 사례를 취재했습니다. 법원이 지난해 십이월 발생한 세진중공업 폭발 사고는 원청업체의 인공어초를 활용한 바다숲 조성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생태계 복원과 어민들의 소득 증대가 기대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삼일 수요일 ubc 프라임뉴스입니다.
십구 대 국회 개원을 앞두고 울산 출신 국회의원들의 국회직 진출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사선의 정갑윤 의원은 국회 부의장에, 또 삼선의 강길부 의원은 기획재정위원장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선우석 기자입니다.
사선의 정갑윤 의원은 울산 출신 의원 가운데 처음으로 국회 부의장에 도전합니다. 여당 몫의 부의장을 놓고 친박계 정갑윤 의원과 친이계 이병석 의원이 맞붙은 가운데 이주영 의원이 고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친박이 당을 장악한 상황이라 정갑윤 의원이 유리할 것이라는 관측도 있지만 친박 독식 논란 속에 계파와 지역 배분 목소리가 적지 않아 누구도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삼선의 강길부 의원은 경북 경산의 최경환 의원과 기획재정위원장을 놓고 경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강 의원은 친박계 실세인 최 의원이 다소 부담스럽지만 연장자 우선 등의 관행상 나쁘지
이, 이거는 신청 안 했는데 왜? 이거 내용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누리당과 민주통합당이 국회 원구성 협상을 진행하고 있지만 상임위원장 배분 등을 둘러싼 이견으로 진통을 거듭하고 있어 다음 달 오일로 예정된 십구 대 국회 첫 본회의가 예정대로 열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ubc 뉴스 선우석입니다.
모레부터 울주군 온양읍에서 울산 옹기축제가 열립니다. 하지만 옹기마을에서 생산되는 옹기 상당수가 전통 방식이 아닙니다.
옹기축제를 앞두고 행사 준비에 분주한 옹기마을. 몽골 텐트가 자리를 잡았고 보도블록 등 각종 시설 정비도 한창입니다. 외고산 옹기의 맥을 잇는다는 취지로 축제를 여는 것이지만 속사정은 달랐습니다. 옹기를 파는 상당수 상점에서 버젓이 다른 지역에서 생산한 옹기는 손에 꼽을 정도고 대부분 옹기틀을 이용해 찍어낸 뒤 가스가마를 사용하고 있어 전통과는 거리가 멀다는 지적입니다.
생업하고 관련되는 부분도 있고.
양성이라는 취지도 살리지 못하는 겁니다.
아무리 선생님 우리가 뭐 수량을 기술적으로 있어야 하죠. 전 차라리 그걸 오픈해서 이런 실질이 있다라고 저는 아예 그걸 인식시키는 게 맞지 않을까.
세계 옹기 문화 엑스포를 치렀지만 뿐 내실은 갖추지 못했다는 지적입니다. 울산 옹기축제가 올해로 십이 회째를 맞고 있지만 전통의 명맥이 이어지지 않아에 그칠 수밖에 없다는 비난을.
봉대산 불다람쥐 사건이 일단락됨에 따라서 하지만 제보자가 너무 많아서 누구에게 얼마를 줘야 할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김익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십육 년 동안 동구에서 산불을 낸 봉대산 불다람쥐 쉰두 살 축구장 백십사 개 크기, 피해 징역 십 년에 이로써 사건은 일단락됐지만 포상금 지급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울산시는 김씨 검거를 위해 삼억 원의 포상금을 내걸었는데 제 얼마를 줘야 할지 그 기준을 마련하기 위해 비공개 자문위원회까지 열렸습니다.
전문가위원회를 개최하게 되었고 앞으로 시정
범인 검거에 도움이 됐다는 판단이지만 기여도를 따지기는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울산시는 지난 이월 한 제보자가 일억 원의 포상금을 달라며 소송을 내는 등 포상금을 놓고 법적 분쟁 조짐도 있는 만큼 최대한 빨리 결정할 방침입니다. 그러나 포상금 지급액과 지급 범위가 확정되더라도 탈락한 사람들의 반발이 예상되는 만큼 최종 해결까지는 난항이 예상됩니다. ubc 뉴스 김익현.
목격자 역할을 하는 씨씨티비입니다. 아이들이 많은 스쿨존에서는 이 씨씨티비 역할이 더 중요한데요. 제대로 저장이 되지 않았다면 예산만 낭비한 셈이겠죠. 그런데 관할구청은 고장난 사실조차 몰랐다고 합니다. 어찌된 일인지 김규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경숙 씨는 요즘 아홉 살 난 아들을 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지난 팔 일 학교 앞 스쿨존에서 길을 건너다 교통사고를 당해 중상을 입었지만 목격자가 없어 사고 당시 상황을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 씨는 사고 현장 인근에 설치된 씨씨티비를 떠올렸지만 세대 중 어디에도 기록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방범용 씨씨티비는 회전식이어서 사고 현장이 찍히지 않았고 주정차 고장이 나서 저장되지 않은 겁니다.
당연히 저희들이 스쿨존이기 때문에 씨씨티비가 작동이 되는 줄 알았는데 작동 자체가 안 된다는 건 그걸 알고 나니까 저희들 너무 황당한 거예요.
씨씨티비 화면이 통합 관 프로그램 오류로 저장이 되지 않은 겁니다. 문제는 민원이 제기될 때까지 녹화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는 겁니다. 결과 관할구청은 십팔 일 동안 이 같은 사실을 파악조차 하지 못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컴퓨터 상으로 화면에 이렇게 차들이 움직이고 동영상이 보이니까 당연히 송신이 되어서 저장이 될 것이라고 우리는 판단을 했고.
울산에 설치됩니다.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설치한 씨씨티비가 허술한 관리 속에 예산만 축내고 있는 건 아닌지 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경찰청 등 정부기관을 도용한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중소기업 대표
금융범죄 피의자 두 사람을 검거를 해서 진술을 받는 과정에서 댁의 명의로 대포 통장이 두 개가 개설이 돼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소명을 하십시오.
인천 지역번호와 경찰서 번호인 일일이로 끝나는 데다 자신의 주민등록번호까지 알고 있어 의심할 수 없었습니다.
출두를 요청을 하는데 그다음에 뭐 사실 여부를 이제 확인을 하는 데에서 컴퓨터 앞으로 유도를 하더라고요. 사이트를 자기네들의 도메인을 불러주더라고요.
정 씨가 접속한 곳은 인천지방경찰청 홈페이지와 똑같았습니다. 단지 관공서 도메인이 아니라는 점이 달랐습니다. 정 씨는 사이트 내 민원신고 포털 경찰은 최근 옥선 사이트 등에서 대량으로 유출된 개인정보를 가지고 중국에서 발신번호를 변경해 걸려오는 인터넷 전화라고 밝혔습니다.
여유를 계속적으로 유도하고 그 다음에 다른 전화를 못 받기 때문에 많이 당하는 것 같습니다.
경찰은 이런 전화가 오면 일단 전화번호를 받은 뒤 끊고 관계기관에 확인하는 게 피해를 막.
주전 앞바다에 해조류 바다숲이 조성됩니다. 메마른 바닷속 생태계를 이 바다숲 어떤 모습일까요? 윤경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오월 주전 앞바다 바닷속입니다. 회색빛 바위들만 가득해 마치 해초나 물고기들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영양분이 사라 십자가 모양 콘크리트 박스에 감태라는 해초들이 촘촘히 붙어 있습니다. 제 집을 찾은 듯 물고기도 돌아왔습니다. 해초가 사는 인공어초를 바다에 설치한 건데 연말까지 주전 앞바다 백육십구 헥타르에 해조류 바다숲이 조성됩니다.
황폐화되고 있는 우리 어장을 복원함으로써 어민들의 소득을 점차 높여나갈 계획.
이렇게 인공어초에 해조류를 이식해서 바닷속에 넣으면 해조류 바다숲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해 바다를
수도 있고.
전복 같은 패류의 먹이와 어류의 산란 서식장이 돼 어민들의 기대가 높습니다.
전복이 그 묵을 게 없는 자리에.
정부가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의 핵심 기관으로 기초과학연구원 산하의 쉰 개 연구단 설립을 추진 중이지만 울산은 아직 단 한 곳도 유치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는 당초 유니스트와 포스텍, 대구 디지스트에 배정될 열 개 연구단 가운데 올해 선정하는 다섯 개 중 두 개를 유치한다는 목표를
생산을 하고 있는 가운데 울산시 사업에 나섰습니다. 그동안의 운영 방안에 대해서도 집중 논의했습니다. 유월 유니스트에 설치한 원천기술센터는 세계적 학회지 논문 발표 열네 건 등 지역의 대표적 황금 사업장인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의 한, 현진 에버빌 아파트 공매가 또다시 무산돼서 장기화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대한주택보증은 해제 유보부 조건으로 수의계약한 업체 자동 전환됐지만 현재 저축은행 사태 등으로 시중 자금 유동 상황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삼 주기 추도식이다. 울산 추모위원회는 노 전 대통령 사진전도 함께 열었습니다.
울산지법은 석산 개발업자 조건으로 천육백만 원 상당의 금품과 향응을 받은 혐의로 경찰에 신청한 한수원 월성원전 간부 쉰다섯 살 한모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한 씨를 구속 수감했습니다. 울산지법은 그러나 뇌물을 준 뒤 청탁이 이루어지지 않자 한 씨를 협박해 오천만 원을 뜯어낸 석산 개발업자 두 명에 대한 구속영장은 기각했습니다. 지난 연말 협력업체 직원 네 명이 숨진 세진중공업 폭발 사고와 관련해 법원이 사고의 책임이 원청업체에 있다며 세진중공업 안전담당 부장 테크 등 원청업체인 세진중공업에 책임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원청업체 김모 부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협력업체 안전책임자인 업체 대표 최모 씨 등 두 명의 영장은 기각했습니다. 울주군 온산 점 하다 폭발 사고가 발생해 작업 중이던 협력 근로자 네 명이 숨졌습니다.
경찰이 교통사고 현장을 보고도 그대로 지나쳤다는 주장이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다는 ubc 보도와 관련해 울산경찰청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조사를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해당 결창, 경찰관에 대한 조사에서 사고 당시 헬멧을 쓰고 있었고 뒤에서 사고가 나 사고 장면을 못 봤다는 진술을 확보했으며 정황상 상당 부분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민원이 제기된 만큼 국과수에 관련 영상을 보내 실제 목격할 수 없는 위치에 있었는지 등에 대해 조사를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중부경찰서는 오늘 높은 이자로 도박 자금을 빌려주고 이를 갚지 않자 협박한 혐의로 여섯 살 정모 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정 씨는 지난 이천구 년 구월 자신의 사무실에서 도박 십 일에 십 퍼센트의 이자를 받고 이천만 원을 빌려준 뒤 돈을 받지 못 중부경찰서도 연이자 삼백구십구 퍼센트의 조건으로 소액 대출을 한 혐의로
때 걸려있는 귀금속을 상습적으로 훔친 혐의로 서른한 살 송모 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송 씨는 지난 이월 이십일일 오후 한 시쯤 남구 삼산동의 한 금은방에서 주인 마흔한 살 유모 씨가 한눈을 파는 사이 진열대에 있던 금목걸이를 훔치는 등 지금까지 여섯 차례에 걸쳐 이백오십칠만 원 상당의 귀금속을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오는 삼십일일까지 계속되는 태화강 대공원의 봄꽃 향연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십팔일 봄 외지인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장 많은 인파가 몰려올 것으로 보고 주차 관리와 주변 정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제삼십이 울산 다향제가 오늘 중구 북정동 울산 동원에서 열렸습니다. 다향제는 해마다 입춘이 백 일쯤 지났을 때 열리고 있으며 오늘은 차를 공양하는 헌다와 헌화, 차시낭송과 전통자 시, 전통차 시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오늘 점심시간을 이용해 직원들을 위한 현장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올해로 십 년째를 맞는 이번 공연은 놀이패 동해누리와 가수 정혜진 등의 공연, 그리고 직원들의 연주로 꾸며졌습니다. 교통문화시민연대는 오늘 울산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웃음택시 세미나를 가졌습니다. 이번 세미나에는, 세미나에는 웃음태교의 창시자 문경희 박사가 택시 기사들을 상대로 승객들이 안심하고 편안하게 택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강의했습니다. 에스오엘 울산복지재단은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써달라며 쌀 이천이백이십 포, 시가 일억 원 상당을 울산 공동모금회에 전달했습니다.
이천 가구와 보훈단체 등에 지원할 예정입니다. 경동장학재단이 유니스트 일 학년 학생 열 명 설립한 경동장학재단은 해마다 유니스트 학생 열 명을 선발해 사 년간 등록금 전액과 연간 백만 원의 교재 구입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여름 날씨를 연상케 했는데요.
두 번째로 더운 날씨였습니다. 지난 낮 기온이 이십팔 점 칠 도까지 사 도가량 올랐는데요. 특히 울산 내륙 지역이 많이 더웠습니다. 상북 지역은 이십구 도 끼면서 햇살이 살짝 가려지겠습니다. 덕분에 오늘보다는 더위가 조금 누그러지겠습니다. 이렇게 한낮으로 기온이 상승하면서 일교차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높은 구름이 끼겠습니다. 영남 지방에도 종일 구름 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아침 최저 십육 도 안팎, 낮 최고 이십육 도, 일은 물결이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금요일은 모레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주말부터 다시 맑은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한 달에 한 번 조유면 끝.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기아자동차.
삼십만 원짜리 전집이 왜? 발간 한
여기다.
당신이란 어디에서 크고 있습니까?
교환.
바다에서 소금이나 생선이 아닌 에너지를 찾아낸 건 이노베이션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에너지를 찾아낸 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대한민국에 필요
Strong outside. Soft inside.
생일 축하해요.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못 가서 죄송합니다.
엄마, 생일 많이 축하해요. 그리고 많이 많이 사랑해요.
마음이 이어집니다. 모든 운명까지 이어지는 유일한 엘티이, U 플러스 엘티이. 대한민국은 숫자가 바뀌었다.
새로운 백 년을 위해 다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Hit the road, Jack. Don't you come back no more, no more, no more, no more. Hit the road.
대신할 수 없는 즐거움.
Hit the road.
Enjoy the performance. Genesis.
꼭 만나봐 오빠. 느낌이 팍 오는 게 최고 최고 정말 완전.
지금 손예진 씨는 상품까지 특별한 행복자산 플랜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추천합니다.
엔에이치농협생명
행복자산 플랜.
진짜? 이제 퍼펙트해.
여보, 번호.
오케이. 짠! 어머야, 분명 번호였는데. 매일 봐요.
그냥 먹어도 순수 맛있다. 먹으면 먹을수록 순수 담백.
카드 하나로 에스케이의 모든 혜택을 누리다. 클럽 에스케이.
통신비 할인도 되네?
우리나라에 이런 기업이 있습니다. 수출이 매출 구십 퍼센트가 넘고 근속연수가 이십 년 가까이 되고 국내에 공장을 세워 일자리를 만드는 기업. 이런 회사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중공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매거진 울산의 보고 싶은 사람 뉴스 속 인물을 만나보는 송장섭의 파워.